오늘 안녕하세요.
오빠 약 올려야지.
저희 안녕하세요. 오늘 삐. 자, 안녕하세요. 저는 큰 토끼입니다. 오늘은 무한이라는 동생들이랑 한번 해볼게요. 해 눌러. 아, 진짜 이름 밝혀 안 될까? 작은 토끼 눌러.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아, 됐다. 바로 됐다.
거 오빠 줘야 되는데.
아, 오빠 이상인데?
오빠 나 이상핑 줘야 되는데.
토끼 말 큰 토끼 꼴등이다. 큰 토끼 꼴등.
우에.
짠노 이길래?
계속 화내야지.
안 좋은데
지면 안 될까, 짠노? 아니, 진짜 이름 밝혀 안 될까? 작은 토끼?
너 짠누나 있잖아.
나고?
작은 토끼 지면 안 될까?
잠깐.
맞춰야지.
아, 쳤어.
나 맞추겠어?
얼굴에 피자 쏟았는데?
나? 아, 왜 또 거, 안 싫어. 나 처음에 이상핑이 이긴 줄 알았어.
아니야.
짠누가 이긴 거였네.
근데 아니야, 짠노 아니야.
가자!
작은 토끼야.
피해매듭을 짠 친구 해야지.
다음 토끼,
이제, 따!
피해매듭을 짠 친구.
다음 토끼가 진 줄 알았다.
나!
맞아, 맞아, 맞아. 작은 토끼 너도 져.
나 이미 졌어. 이미 실수했어.
진짜네? 뭐야?
이거 잠깐만 눌러줘.
뭐야?
잠깐만. 내가 이거 빠는 거 뺐나 까먹어서 다시 하려고.
어. 응, 응.
기다리자, 우리.
네, 기다리고 있었어.
너 기다려.
네, 기다리고 있었다고.
아니, 나 이상핑한테 말이야.
이상핑이 놀잖아, 이거?
아, 알겠어.
아, 안 된다. 이거 어쩔 수, 이거 어제 꽉 했으니까 빠는 거 하나 남아있다.
그래? 빨리 작은 토끼 빨리 눌러.
야! 가자자.
그래, 이제. 야.
이.
제가 뭐야?
아, 졌어.
네, 뭐라고요?
엄마, 잠깐만.
또 맞추기!
응, 나 졌네. 왜?
엄마.
누가 이겼어?
또 짠, 아, 뭐야, 나인데? 나였네? 예.
뭐야, 이상핑이었는데?
예. 아니, 난다, 하바야.
보자.
아, 해야, 이거. 봐봐야 돼, 꽁투기. 진짜를 밝혀졌어.
큰 토끼.
그래서,
큰 토끼, 우리 재밌다.
됐다. 응. 맞아, 나 이제 화면을 가면서.
아, 벌써 졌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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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벌써 졌어.
너 이미 졌는데?
한 번도 안 했는데 졌어.
예. 예. 자, 한번 해볼게. 토지들.
짠노 맞출 깐디.
안 돼. 토지들.
큰 토끼 잘아.
조용하라고! 아, 토지들 아니에요. 예. 아닙니다, 토지들. 토지도 제가 이쁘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 어?
짠 졌는데?
응. 아주 날때. 벌써 나왔다.
아,
호두 다 있다.
깐노 이겼다.
짠노? 아니, 짠노 아니라 그냥 작은 토끼.
<laughs>
자, 올라볼게요. 이제. 토지들.
아, 졌어.
제 유튜브 채널 구독자 많이 눌러주실 거죠?
뭐야, 작은 토끼도 졌네?
이겼다.
아, 진짜 아니?
아니, 이거 큰 토끼도 이겼다.
자, 토끼도 더 많은 다네, 막.
점프! 점프!
나 지금 작은 토끼 눌러야 되는데.
아, 까먹었어.
네! 작은 토끼 눌러!
그래? 왜 안 되지?
눌러!
누르고 있었는데, 봐봐.
뭐야, 다시 해야 되잖아. 자, 토끼들, 저 동생들이랑 한 번만 더 대결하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자, 이거 뭐 아시죠? 얘들아, 이거! 이렇게 하고, 자, 이거.
야, 봐봐, 잠깐만.
아이고, 실수. 자, 이제, 동생들이랑 또 만났네요? 뭐지, 방금?
아, 잠깐, 아빠이 밝혔다. 우리 촬영할 때 장기영은 나왔잖아.
아닌데? 야, 너 방금 말했잖아.
아, 그래? 아니, 삐, 삐, 훈이는 잠깐.
렉 걸린다, 저기 렉 걸려.
까! 뭐야? 까!
이거, 나 이겼네. 예. 자, 토지 잠깐 이제 무슨 문자가 왔는데? 진짜, 야, 너무 재밌네요. 짠은, 아니, 작은 토끼 눌러.
재밌네요. 재밌네요, 여러분.
네 목소리 나오나, 이건?
간다!
이거 많이 쳤다. 아! 이거? 알가? 알가, 알가?
너는 왜?
나 다 쓰니까. 짠도 맞춰야지.
완두 토끼랑 작은 토끼만 나왔어.
응. 뭐야, 얼굴 피자 쏟았는데?
뭐?
죄송합니다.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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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
안 들어나! 완두 토끼 재밌다.
됐어? 낭투야, 이건. 진짜.
큰 토끼야?
응. 자, 이제
아, 자, 이거.
이렇게 천천히 가면 됩니다. 이렇게.
삐동! 삐동!
이게 집중해야 할 수 있어요. 저 이거 천 계단 올라가요.
문화.
이번 나랑 이상핑 같이 하는 거다. 뭐야, 내가 이기네? 너무 재밌네요. 다 제 상대가 안 돼요. 제가 최강이에요. 눌러.
자, 누르자.
헤야.
재밌다.
뭐나? 이거 해?
나 떼이 해줄게. 떼이, 떼이 해볼까, 떼이.
진짜. 근데, 있었네. 어머, 불나야.
아니, 이거 키 큰 운동이네.
이거, 어머, 불나이가.
키 큰 친구야.
아, 터지는 하는 거 아니에요? 진짜,
어.
뭐 말했어? 됐다, 됐다. 아까 이제.
헤이는 좀 소비자 이거 어차피 너가 불었는데 안 갔잖아. 너가.
아, 이거 이상피자가 진짜 있지?
누구?
여기 엄마가 불렀는데 안 간 거 이상피.
아, 응.
맞춰야지? 뭐야, 이상피였잖아. 이상피니까 안 맞춰야지.
갑자기 꽁투기가 이상이 더 이상이 나는데?
어? 또 이번에는 그 왕자 토끼가 1등이다.
나 꼴찌야, 나 꼴찌.
응. 난 뭘로?
나한테 너가 1등이었는데?
이거 내가 1등이네?
응.
예, 이렇게 눌러줄게요. 뭐야, 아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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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졌는데?
응. 나!
또 건이만 나왔는데? 누가 1등이니? 건이가 1등이네?
아니, 건이 얘야. 건이 돌이야, 돌.
아, 예. 응. 그니까 아무도 1등 안 했네. 아, 아니, 이거 뭐지?
어서 돌려 돌아온.
작은 토끼 눌러.
어서 돌려 돌아온.
아까 해야, 아까 해. 니 폰 날아다, 이거.
자, 한 번 만들게 해줄게. 한 번 만지게 해줄게, 봐봐.
끊어져야 돼, 그러면. 이미 졌네?
한 번 만지게 해줄게.
뭐야, 진짜네. 이번에 또, 이상피 노래도 TV에도 해놔. 바나나 전송. 아, 됐다.
손이 가까이 오자.
야! 안 돼! 어디 토끼 이미 여기도 웃고 나왔단 말이야.
아,
하나, 둘, 셋.
아! 아, 나 졌어.
또. 건이 1등 했다. 이제, 다 눌러. 이제 해, 이제. 너도 누르고.
아니, 얘가 건인데, 얘가?
됐다! 은희는 해. 아니, 그거 해.
돌멩이, 아! 이게 맞췄어.
응? <laughs> 이제 이리 올라가고 했네.
별 어디야? 떼기에서 별 보고 싶은데?
천천히 해야지. 여기 천천히 하면 돼요.
별이다, 별. 슈.
누가 한숨 쉬었어? 누가 한숨 쉬었는데?
애기 아니?
그건가? 나랑 건이 안 지고 있다. 아예, 건이, 나랑 왕자 토끼 안 지고 있다. 나 1등. 뭐야, 상대방 끼 나갔습니다? 뭐야, 이거?
아, 나야, 나.
밖에 나갔다 떠있는데? 뭐지? 응? 자, 여러분들, 이제, 자, 토지를 이제 저희가 지금 무슨 할 일이 있어가지고, 이제 방송 마칠게요. 토지들,
안녕.
안녕, 안녕 해드리면서. 웃어, 웃어.
자, 슈.
안녕.